아, 이러면 안 되는데. 자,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시다. 과연. 가자! 제발. 아니, 뭐, 이따구로 또 다. <laughs> 다 이따구로 또. 제발. 여기. 아. 야, 진짜. 골글 떴다, 그래도 골글. 아, 골글. 5번, 골글 5번. 골글 5번. 제발. 제발. 1번? 1번 갈까? 1번 갑니다. 제발. 아, 2번이었어. 아니, 이거 플레 한 번 뜨는 게 말이 되냐? 야, 김치 5개에도 플레 하나 뜬다, 임마. 아, 진짜. 너무한다. 일단은 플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아까 1번 했으니까, 안 됐으니까, 아, 2번? 오케이, 2번. 2번 한번 믿어볼게요, 이번에는. 아, 이거 유튜브 제목 시청자들한테 털렸습니다. <laughs> 코치조합 이거 쓰레기라 그러더라고. 그 어떤 유튜버 분이 제가, 아니, 골글이 뜨라, 골글. 골글이 안 뜨노. 이건 솔직히 플레 안 먹는 게 더 힘들다, 솔직히 이건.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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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2번 한번 가볼게. 간다. <laughs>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아, 진짜 안 뜨네. 진짜 마지막입니다. 저는 왠지 5번일 것 같은데 한번 1번 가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간다. <clears throat> 야, 플레가 없다, 야. 아, 진짜 이렇게까지 됐냐? 아, 진짜. 아, 진짜. 짜증나네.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오케이, 류현진 골글, 류현진 골글. 류현진 공격 시즌 대박, 류현진 공격 시즌, 오케이, 오케이. 믿을만 합니까? 솔직히, 플레하고 이게 골글하면 4장이니까 확률이 더 많긴 해요. 아, 근데 이거 아까부터 쭉 1번으로 갑니다. 4번? 아, 4번 해 말어. 4번 갑니다, 4번. 아, 진짜. 아니, 밑에 또 널렸어, 플레가. 아, 진짜.